현금 선별 지급보다 시한부 지역화폐 보편 지급이 정답 경험했고 증명되었습니다. 최근 수년간 우리는 국민 집단 지성이 예기치 못한 순간에 민주주의를 비약적으로 전진시키는 모습에 놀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호의 방향타는 국민께서 쥐고 계시니 중요한 결정은 국민의 뜻을 따르면 됩니다. 1차 지역화폐 전국민 보편 지급과 2차 선별적 현금 지원의 경험을 통해 모두에게 공평하게 시한부 지역화폐로 지급하는 것이 가계 지원과 동시에 효과적인 경제정책임을 보여주었습니다. 1차 지역화폐 보편 지급으로 올해 2분기엔 전년 대비 가계소득이 모든 계층에서 고르게 증가했고 경제 활성화 효과를 결정하는 가계소비 지출도 2.7%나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논란과 우려 속에 현금으로 선별 지급된 2차 재난지원금은 예상대로 가계소득에도 우리 경제에도 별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최배근 교수의 지적대로 가계 소비 지출은 3분기에 1.4% 감소였습니다. 현금으로 지급되었기에 소비 승수 효과도 크지 않았습니다. 지역화폐 보편 지급의 경제 활성화 효과를 애써 깎아내리고 사실 왜곡까지 하며 비방하였지만 오늘 국회 예산정책처가 5월에서 8월 국내 카드 사용액을 토대로 한 연구 결과를 보면 보편적 지역화폐의 효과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1차 지원금의 생산 유발 효과는 1.81배, 기존 소비 대체 효과를 감안해도 1.45배에 달해 어떤 경제정책보다 월등한 경제 활성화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이는 신용카드 사용액만 분석한 것이므로 골목경제 활성화와 소득재 분배 효과까지 감안하면 향후 지역화폐형 보편 지원 방식에 대한 비난을 위한 비난은 설 자리가 없을 것입니다. 김종인 위원장과 국힘당은 선거공학에 매몰돼 경제적 효과는 도외시한 채 선별 현금 지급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책의 중첩 효과는 생각지도 못하고 재정집행의 경제 효과는 도외시한 채 시혜적 복지의 사고가 멈춰 있습니다. 경제정당을 표방하지만 엉터리 짝퉁 경제정당임을 보여줍니다. 직접 지원 혜택을 받는 영세 자영업자들조차 선별연금 지원이 아니라 매출과 소비가 연쇄적으로 늘 수 있도록 지역화폐로 보편 지급하라고 요구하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자금이 온기처럼 서민들 안방을 지나 골목 곳곳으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소멸성 지역화폐로 재난지원금을 보편 지급하는 것이 재정집행의 효율성, 경제효과, 소득지원 등 모든 면에서 정답입니다. 안보와 공정한 질서 위에 경제로 대표되는 민생을 살피는 것이 국가의 역할입니다. 경제적 위기 상황에서 경제를 살리고 위기에 처한 가계를 지원하는 재난기본소득은 국민의 권리입니다. 우리 국민의 권리장전에 경제적 기본권을 새겨야 할 순간이 있다면 바로 지금입니다.
다음 페이스북 글. 더디지만 함께 바꿔나가야 할 일들입니다. 2016년 5월 강남역 10번 출구. 아무런 이유 없이 무차별하게 공격당한 한 여성이 화장실에서 잔인하게 숨졌습니다. 이후 그곳에는 피해자는 나일 수도 있었다. 나는 우연히 살아남았다는 울분이 가득 찬 메모 행렬로 온통 노랗게 뒤덮였습니다. 결코 잊을 수 없는 장면입니다. 아직도 사회 곳곳에서 폭력에 노출된 여성들의 이야기가 뉴스를 뒤덮습니다. 최근 부산의 한 지하 상가에서 남녀가 서로 다투다 결국 남성이 여성을 일방적으로 폭행하는 동영상이 논란이 됐습니다. 텔레그램 N번방 사건은 디지털 공간에서 여성들을 대상으로 하는 악질적인 성폭력 범죄를 단편적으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누군가는 요즘이 어떤 시대인데 세상 달라졌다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당사자로 살아보지 않고서 결코 헤아릴 수 없는 묵직한 무게가 있다는 것을 잘 압니다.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폭력과 범죄는 갈수록 교묘하고 다양해지고 있기에 공동체인 우리 사회가 여성들도 구성원으로서 안심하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안전망을 구축하는 한편 사회적 인식을 높이는 것만이 해결책일 것입니다. 지난해 여성폭력 방지와 피해자 보호 지원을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책임으로 규정한 여성폭력방지 기본법이 시행되고 부족하지만 경기도가 도내 1,000개소 여성안심화장실 마련을 추진하는가 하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를 위해 성착취물 삭제 지원, 자원, 연계 등 종합적 지원 체계를 구축한 것 역시 그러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11월 25일 세계 여성폭력 추방의 날을 맞아 피해를 입은 혹은 피해를 입을까 두려워하는 수많은 여성들의 목소리를 기억하며 고통과 두려움 없는 안전하고 평화로운 사회, 누구나 차별 없는 공정한 세상을 향해 더욱 단단히 내딛겠다 다짐해 봅니다. 아울러 주요 법안들에 밀려 주목받지 못하고 있는 데이트 폭력방지법, 스토킹 범죄 처벌법 등 일상적인 폭력에 대응할 수 있는 법안 마련에도 국회가 적극 나서주길 기대합니다. 더디지만 함께 바꿔나가야 하는 일들입니다. 다음은 이재명 지사 광주 산지 개발행위 현장 방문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무분별한 개발행위로 인한 산지 훼손이 주민 삶의 만족도를 크게 떨어뜨린다며 계획적 개발을 해야 한다고 밝혔다. 경기도는 계곡과 바다에 이어 산지 정비에 나서 난개발을 방지할 계획이다. 이재명 지사는 25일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 일원 산지 개발행위 현장을 방문해 실태를 점검했다. 이곳은 산 정상부까지 주택이 건립되는 등 개발로 인해 산림과 절개지가 훼손돼 있었다.
이 같은 난개발로 이 일대는 교통체증이 심각하며 인구는 늘었지만 초등학교 증설이 안 돼 학생들이 컨테이너에서 수업을 받고 있는 실정이다. 이 지사는 산지 훼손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일단은 재난재해 문제가 심각하고 두 번째로는 지역 교통체증 등 거주자들에게 피해를 주게 된다며 요새는 사람들이 역세권 아니고 숲세권을 찾는다고 할 만큼 숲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는데 계속 훼손해 나가니까 나중에 복구하기도 어렵고 전체적인 주민들의 삶의 만족도가 떨어져서 문제라고 지적했다. 이어 토지주와 건축업자, 설계, 토목회사들은 어쨌든 훼손해서 돈을 벌어야 하고 땅값을 올려야 하니까 시군에서도 개발 압력이 엄청날 것이라며 도에서 기준을 마련해주면 시군에서 개발 압력을 버티기 쉽다고 덧붙였다. 이 지사는 광주처럼 개발 압력이 높은 곳은 이런 난개발을 최소화하고 계획적 개발을 늘려야 한다며 광주도시공사나 경기주택도시공사가 함께 계획개발 속에서 기반시설도 충분히 확보하고 부동산 투기도 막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에 따라 도는 청정 계곡, 깨끗한 바다 등 청정 프로젝트를 산지로 확대해 청정 산림을 보호하기 위한 산지지역 개발행위 개선 방안 종합대책을 마련할 계획이다. 도는 우선 산지 전용 허가와 관련해 전국 최초로 관련 조례 제정을 추진할 방침이다. 현행 산지관리법에는 조례를 통해 산지 전용 허가 기준을 마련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나 현재까지 조례를 제정한 곳은 없다. 도는 선제적 조례 제정을 통한 산지 전용 허가 기준을 마련해 무분별한 산지 개발을 개선할 계획이다. 이와 함께 도는 도시, 군기본계획의 부문별 계획에 난개발 관리 방안 항목을 신설하는 경기도 도시, 군기본계획 수립 가이드라인 개정도 추진할 예정이다. 시, 군이 도시, 군 기본계획 수립 시 난개발 방지를 위한 관리 방향을 제시하도록 해 기본계획부터 산지난개발 방지를 위해 검토하겠다는 입장이다. 이 밖에도 경기도 경관계획을 수립해 무분별한 산지지역 개발 행위를 개선하고 관리 방향도 제시할 계획이다. 다음은 배달특급, 먹깨비, 배달앱 상생 발전을 위한 업무협약 뉴스입니다. 경기도 공공배달앱, 배달특급이 서울과 충북의 공공배달앱, 먹깨비와 손을 잡고 배달앱 시장 독과점 해결을 위한 전국적 연대의 기틀을 잡았다. 경기도 주식회사는 25일 충청북도와 서울시에서 민간 주도형 공공배달앱 서비스를 펼치고 있는 먹깨비와 이 같은 내용의 배달앱 상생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2017년 설립된 먹깨비는 서울시 제로배달유니온과 충청북도에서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로 지난 9월 충청북도에서 공공배달앱을 출시한 후 가맹점 5,200곳을 확보하며 성공적인 안착을 보였다. 특히 충북 지역 내 각 지자체 지역화폐와의 연계를 진행하고 할인 폭이 커 주말 평균 2,500건의 주문 건수를 기록하고 있다.
경기도 주식회사는 먹깨비와 배달특급이 저렴한 수수료와 지역화폐 연계를 통해 소상공인과 소비자 모두를 위하고 있다는 점에서 공통적인 가치와 철학을 공유한다고 판단, 이번 업무 협약을 추진하게 됐다. 양측은 이번 협약을 통해 현재 경기도 주식회사가 추진하는 공공배달앱 전국적 범협의체의 구성과 운영에 상호 협력하고 소상공인 및 소비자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기로 약속했다. 이를 바탕으로 공공배달앱의 상생 발전을 도모하고 배달앱 시장의 독과점 체제를 공정한 질서로 전환하기 위한 전국 공공배달앱 사업자들과의 연대와 공동 대응의 속도를 낸다는 계획이다. 앞서 경기도 주식회사는 지난 11일 경기도와 인천, 부산 동구의 지역화폐 주관사인 코나아이와 공공배달앱 상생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으며 공공배달앱 상생 발전을 위한 범협의체 구성의 신호탄을 쏘아 올린 바 있다. 이석훈 경기도 주식회사 대표이사는 단일 공공배달앱 혼자는 독과점 체제에 대응하기 힘들기 때문에 전국 공공배달앱이 모두 함께하는 협의체를 준비하고 있다며 모두가 연대해 공동 대응하며 서로 발전하는 방향을 논의하는 등 다양한 실질적 협력이 필요하다고 밝혔다. 김주형 먹깨비 대표 역시 전국 소상공인들이 모두 힘든 시기인 만큼 두 기관이 협력해 공동 마케팅 등을 진행해 힘을 보태겠다며 각기 다른 공공배달앱을 연계해 어디서든 이용할 수 있게 연동하는 방법 등도 구상하면 좋겠다고 말했다. 한편 12월 1일 화성, 오산, 파주 시범지역에서 서비스를 시작할 배달특급은 현재 출시 알림 사전, 신청 이벤트 등을 진행 중이다. 경기도 주식회사 배달특급 이벤트 홈페이지에서 참여 가능하다. 다음은 코로나19 긴급대책단 정례 브리핑입니다. 경기도가 늘어나는 코로나19 확진자에 대비해 25일 용인시의 제6호 생활치료센터를 추가로 개소해 운영한다. 김재훈 경기도 보건건강국장은 25일 코로나19 대응 정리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지속적으로 생활치료센터 입소자가 증가하면서 가동률이 94%에 육박하는 등 수용 가능한 인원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어 입소자 수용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제6호 생활치료센터를 추가로 마련했다며 이같이 밝혔다. 용인시 한화생명 라이프파크의 문을 연 제6호 생활치료센터는 경기도 의료원 수원병원을 전담병원으로 지정했으며 총 235명의 경증 환자가 입소할 수 있는 규모다. 이번 개소로 경기도는 기존 이천과 고양과 함께 총 3곳의 생활치료센터를 운영하게 됐다. 수용 가능 인원도 536명에서 771명으로 43.8%가 증가하게 된다. 용인시 한화생명 라이프파크는 지난 3월 경기도 제1호 생활치료센터로 활용됐던 곳으로 5월 운영을 종료했으나 확진자 증가로 이번에 다시 6호 생활치료센터로 문을 열었다.
이천시 제3호 생활치료센터와 고양시 제4호 생활치료센터에는 24일 18시 기준 430명이 입소하고 있어 94%의 가동률을 보이며 잔여 수용 가능 인원은 27명이다. 18일부터 24일까지 일주일간 생활치료센터의 입소자는 총 310명으로 일평균 44명이고 퇴소자는 총 127명으로 일평균 18명이다. 일평균 입소자가 퇴소자보다 26명 많은 상황이며 전주 대비 15명이 증가했다. 25일 0시 기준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대비 82명 증가한 총 6,681명으로 도내 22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했다. 신규 확진자의 감염 경로를 보면 용인시 키즈카페 관련 3명, 김포시 노래방 관련 1명 등이다. 신규 확진자 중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 환자는 28%인 23명이고 60세 이상 고령자는 10명으로 12.2%를 차지한다. 용인시 키즈카페 집단 감염과 관련 지난 13일 용인시의 일가족 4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23일까지 64명이 확진됐으며 25일 0시 기준 3명이 추가돼 확진자가 총 67명으로 늘었다. 현재 확진자들과 접촉한 47명에 대해 자가격리 조치했으며 14명은 능동감시 중이다. 이번 확산은 키즈카페를 연결고리로 이뤄지는 만큼 용인시는 지난 23일부터 관내 어린이집 865개소에 휴원 명령을 내렸다. 또한 키즈카페 이용자들과 관련돼 있는 유치원, 태권도장 등에서도 확진자가 나오고 있어 이들 시설의 밀접 접촉자들에 대해서도 전수검사를 실시하고 있다. 지난 16일부터 20일까지 22명이 감염됐던 김포시 노래방 관련 집단 감염의 경우 24일 확진자 1명이 추가되면서 현재까지 확진자는 총 23명으로 늘었다. 확진자와 접촉한 15명 중 11명에 대해서는 능동감시 중이며 4명에 대해서는 수동감시 중이다. 김포시는 16일 확진자가 발생한 직후 확진자가 발생한 노래방 주변 지역 노래방을 방문한 경우에는 검체 검사를 받으라는 긴급재난 문자를 보냈으며 18일 관내 모든 노래방에 대해 집합금지 명령을 내렸다. 25일 0시 기준 경기도는 총 16개 병원에 674개의 확진자 치료병상을 확보하고 있으며 현재 사용 중인 병상은 57.6%인 388병상이다. 중증 환자 치료병상은 49개 병상 중 34개를 사용 중이다.